내 발이 이렇게 변하다니 이제 휴대도 가능. 매일매일 신경 쓰이는 발바닥과 뒤꿈치의 굳은 살, 이제 전동으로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전동 발각질 제거기 브랜드 엑스모델 Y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오래된 각질도 마치 새 피부처럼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놀라운 효과를 자랑합니다. 유통기한도 2026년 10월 23일까지이니 장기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후기를 보면 각질 제거가 깔끔하고 사용법이 간단해 많은 분들이 만족스러워하는데요. 특히 소음이 적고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아 좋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또 분리형 롤러 덕분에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더욱 추천할 만합니다. 발 건강관리 지금 시작해보세요. 이 전동 발각질 제거기로 신세계의 편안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발끝까지 자유롭게 관리할 수 있는 무선 발각질, 굳은살 제거기를 소개합니다. 발과 종아리의 각질 관리를 매번 번거롭다고 느끼셨다면 이제는 무선으로 간편하게 해결해보세요. 이 혁신적인 제품은 선 없이 작동하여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발 전체와 종아리를 부드럽게 케어할 수 있는 세 가지 맞춤형 헤드가 함께 제공되어 다양한 각질 상태에 따라 적합한 케어가 가능합니다. 사용 후에는 눈에 띄게 각질이 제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자극이 적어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은 콤팩트한 사이즈로 욕실에서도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하며 소음이 적어 늦은 시간에도 사용하기 좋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사용한 후 긍정적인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으며 이제 여러분도 이러한 편안함과 효과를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발의 자유를 느껴보세요. 이 제품은 발관리의 혁신을 가져다줄 휴대용 무선 발각질 제거기입니다. 이제 번거롭게 고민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발각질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. USB 충전식으로 유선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유연성이 뛰어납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IPX7등급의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샤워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. 이를 통해 더욱 매끄러운 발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각질 제거가 매우 부드럽게 이루어지며 특히 샤워 후 사용 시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합니다. 또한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쉽게 관리할 수 있어 편리함이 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발 건강을 위해 더 이상 복잡한 방법에 의존하지 마시고 휴대용 무선 발각질 제거기로 간단하게 해결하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생활의 편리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